자, 육백구십 번 이거의 최소값을 구하랍니다. 자, 우리 뭐야, 불편해, 불편하니까 얘를 뭐 하면 돼? 치환하면 되겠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를 a라고 치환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주어진 식은 y는 a제곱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삼이야. 자, 그런데 우리 이 차를 치환할 때는 이 차에서 범위가 발생하기 때문에 이때 범위를 반드시 찾아줘야 돼. 자, 표준형 만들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얘는 아래로 볼록이면 얘가 얼마? 일, 마이너스 일. 얘가 a의 범위야, 그치? A가 보니까 아, 제일 작은 값이 마이너스 일이야. 그때 y값. 그래서 a의 범위가 얼마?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다라는 사실이 등장을 한다. 반드시 얘를 해줘야 돼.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식의 최소값을 구하자는 거야. 그럼 y는 a제곱 더하기 사 에이가 되고 반의 제곱은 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 되고 그럼 얘는 a 플러스 이의 제곱이고 뒤에 마이너스 칠이고 아래로 볼록이겠고 요게 좌표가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죠. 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오른쪽에 있겠다, 그치? 얘가 마이너스 일이고 우리는 이거보다는 크니까 오른쪽을 색칠을 하겠어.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최소값을 구하라 했으니까 최소값 어디서 가져? 제일 밑에 있는 거 마이너스 일일 때 가진다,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니까 일의 제곱이니까 일 마이너스 칠. 그래서 결과적으로 최소값은 얼마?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하자는 거죠. 자, 육백구십일 번 일에서 사까지입니다. 일에서 사까지고 역시 보니까 공통이 발생을 하네. 공통이 발생하니까 얘를 또 치환을 하자. 자, a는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자, 위에 문제랑 얘랑 다른 거는 얘는 일 차식이죠. 그쵸? 일 차식은 직선이니까 최대 최소가 없어. 계속 가니까. 그래서 얘는 범위가 따로 없어. 그냥 하면 되겠죠. 그럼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오가 되고요. 식 정리하죠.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 플러스 사. 아, 아니구나. 범위가 있구나. 일에서 사까지라고. 잠깐만, 요거 써놓고 플러스 오가 되고 y는 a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일 요렇게 일단 생겼는데, 자, 쌤이 처음에 실수한 거 x의 범위 이걸 놓쳤다. 일에서 사까지야, 그치? 자, 일 차 함수 양수면 그래프는 올라갈 거야, 그쵸? 그러면 일에서 사까지니까 얘가 일이 되고 얘가 얼마가 돼? 사가 되겠죠. 그때 대입하면 사 넣으면은 팔 빼기 일이니까 칠이 되겠고, 그 다음에 일 넣으면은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 된다, 그치? 그래서 a의 범위는 일부터 칠까지. 그래서 아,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a가 칠보다는 작거나 같다는 범위가 존재하겠네.
그쵸? 자, 그러면은 이제 요렇게 찾았으니까 이걸 그래프를 그리면 요렇게 생기고 얘가 얼마야? 이 일이야. 자, 일은 이보다 왼쪽에 있겠고 칠은 조금 더 멀리 있겠죠? 얘가 칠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기고 최대값은 칠에서 가지겠네. 칠 넣어보니까 오의 제곱 이십오 더하기 일이니까 이십육이 되겠고 최소값은 제일 아래쪽에 있으니까 어디야? 여기다, 그치? 최소값은 일이 되고 둘이 더하랍니다. 결론은 이십칠, 정답 사 번 이렇게. 자, 육백구십이 번. 자, 얘도 보니까 뭐가 보여? x제곱 플러스 이엑스, x제곱 플러스 이엑스가 보이네. 쌤 얘를 치환할게요. 그러면 x제곱 플러스 이엑스를 치환을 했어. 그럼 식을 정리를 하면 마이너스 이, 어, 얘는 뒤에 더 있구나. 얘는 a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육 에이 플러스 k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자, 치환했는데 이 차식이니까 범위 찾아야겠네. 반의 제곱 일 마이너스 일이 되고 얘는 x 플러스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일. 그래프를 그려보면 얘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최소값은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그래서 a는 일보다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범위 찾고, 자, 식을 먼저 좀 정리해야 되겠네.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에 얘가 육 에이 플러스 k가 되겠고 y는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플러스 사 에이의 육 에이니까 십 에이가 되겠고 뒤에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되겠죠. 자, 최대값 구하라 했으니까 여기서 우리는 표준형 마이너스 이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가 되겠고 반의 제곱이니까 반은 이분의 오 제곱하면 사분의 이십오 더했으니까 빼줄 거고 그리고 마이너스 이 플러스 k가 되겠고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에 얘는 x 마이너스 이분의 오의 제곱이고 요렇게 곱하면은 이분의 이십오에다가 이를 빼고 플러스 k 하면은 정리하면 얘는 이분의 이십일 플러스 k 이렇게 되네. 어, 복잡해. 자, 그 다음 이제 그래프를 그리면 되죠. 얘는 위로 볼록이네. 위로 볼록이고 얘가 얼마야? 얘가 이분의 오, 이분의 이십일 플러스 k라는 점 여기가. 자, 근데 우리는 얘는 마이너스 일보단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마이너스 일은 이분의 오보다 작으니까 왼쪽에 있어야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크니까 오른쪽에 그래프 이렇게 돼. 그러면 제일 높은 데는 여기겠네, 그치? 얘가 최대값이다. 그럼 이분의 이십일 플러스 k가 얼마가 돼야 돼? 십이 돼야 돼. 자, 그럼 k는 십 마이너스 이분의 이십일이야. 자, 십은 이분의 이십이죠. 그래서 빼니까 결과적으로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다. 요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육백구십삼 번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입니다. 어, 역시 보니까 여기도 같은 거 생긴다, 그치? 치환하면 되겠네. A를 x제곱 플러스 x라고 하고, 그럼 식을 정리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이야. 자, 역시 이 차니까 범위 만들어야 되겠다, 그치? 자, 일 제 반은 이분의 일 제곱하면 사분의 일 더했으니까 빼줄 거야. 그럼 얘는 x 더하기 이분의 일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되겠고, 자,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콤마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돼. 근데 범위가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니까 마이너스 일이 왼쪽, 일이 오른쪽이니까 이렇게 돼야 되고 더 이렇게 되겠죠. 그쵸? 기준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누가 더 머냐는 거야. 일이 더 멀리 있으니까 더 위쪽에. 자, 이때 그러면 최대는 일에서 가지겠네. 그럼 일을 여기다 넣는 게 편하죠, 계산은. 일 더하기 일이니까 이. 아, 최대값은 이가 되겠지. 그래서 최소값은 제일 밑에 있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그래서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a가 누구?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럼 이 식을 정리하면 표준형 또 만들어야 되니까 또 반의 제곱이네. 그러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사분의 일 플러스 일이 되겠고, 그럼 y는 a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사분의 삼이 되겠고, 그래프 그려보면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얼마야? 이분의 일 콤마 사분의 삼이야. 자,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랑 이랑 찍어야 되는데 어쨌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은 얘보다 작으니까 이분의 일보다 작으니까 왼쪽이고 이는 더 크니까 오른쪽인데 누가 더 멀리 있냐 이거지. 자, 멀리 있는 건 결과적으로 차이를 보는 거니까 잘 모르겠으면은 둘이 빼보면 돼. 큰 거에서 작은 걸 빼. 그럼 얘는 사분의 삼이 되고 이에서 이분의 일을 빼면 얘는 이분의 삼이 되겠죠. 이분의 삼은 사분의 육이니까 얘가 더 크니까 아, 이가 더 멀리 있다. 그리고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더 가까이 있다. 요렇게 보면 되겠죠. 요렇게. 자, 그래서 문제에서 뭐라냐면 최대값과 최소값 구하래. 그러면 최대값이니까 제일 높은 값 구하는 거겠지. 자, 누가 제일 높아? 이일 때 제일 높다, 그치? 여기다 넣는 게 편하겠네. A에 이를 넣으면 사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일이니까 얼마? 삼. 얘가 최대값이 되고 최소값은 제일 아래쪽에 있으니까 얘가 된다, 그치? 그럼 최소값은 사분의 삼이 되고, 자, 뭐 하자? 둘이 곱하래요. 그러면 삼이랑 사분의 삼을 곱해야 되겠네. 그래서 결론은 얼마? 사분의 구. 정답 사 번. 이렇게 되겠죠.
자, 육백구십사 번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영에서 오까지입니다. 그때 엑스와이의 최대 최소 구하래. 자, x의 범위를 줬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 여기서 x로 정리하면 좋겠죠. 그러려면 여기서 y로 정리하면 되겠지. 여기로 넘기고 여기로 넘깁시다. 그럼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y 대신 넣으면, 자, 우리 엑스와이의 최대 최소 구하라 했으니까, 근데 y가 이엑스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얘는 정리하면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엑스가 되겠고, 자, 표준형 만들려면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되고 반의 제곱 사 마이너스 사가 되겠고, 이의 x 마이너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팔이 되겠고, 아래로 볼록이고 얘가 얼마? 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자, x 범위 영에서 오까지야. 자, 영은 더 작으니까 왼쪽, 오는 더 크니까 오른쪽인데 얘는 두 칸, 얘는 세 칸 차이니까 아, 오가 조금 더 위에 있겠구나. 영이 이렇게 있겠고 우리는 요 범위를 하겠다는 거죠. 최대값은 제일 높이 있을 때니까 오일 때야, 그치? 그래서 여기다 오를 넣을까? 삼 제곱에 구, 이, 십팔, 십팔에 팔을 빼니까 십이 되겠죠. 그럼 최대값은 십, 최소값은 마이너스 팔, 둘이 더하랍니다. 결과적으로 둘이 더하면 얼마? 이. 정답 일 번 이렇게. 자, 육백구십오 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두 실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이거의 최소값 구하래. 자, 이번에는 y가 제곱이니까 x를 없애는 게 좋겠다, 그치? 그래서 x를 정리하면 되겠죠. 이 마이너스 y. 자, 우리는 이엑스 플러스 y 제곱을 구할 건데 x가 얘라 그랬으니까 x 대신에 이 마이너스 y라고 넣으면 되겠고, 자, 식을 정리하면 y제곱도 쓸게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사, 이 식의 최소값 구하라는 거겠지. 그러면 우리 y제곱, 자, 최소값이니까 또 그래프를 그려야 되고, 그러려니까 표준형 만들어야 되니까, 자, y 마이너스 일의 제곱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고, 얘가 얼마? 일 콤마 삼. 아, 최소값 제일 아래쪽에 있으니까 결과적으로는 얼마? 삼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육백구십육 번. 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A, B야. 자, 직선 위를 움직인다. 그 말은 뭐야? 직선 위에 있는 점이라는 뜻, 즉 지난다. 지나니까 뭐 할 수 있어? 우리는 대입할 수 있어. 대입하니까 A 더하기 B는 사라는 식이 하나 등장하고, 얘 최소값이니까 얘를 문자 하나로 통일시켜주면 되겠지. 넘어오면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되니까, 자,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의 최소값 구할 건데 B가 뭐라고 바꿔? 마이너스 A 플러스 사의 제곱으로 바꾸자. 그래서 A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이 되겠고, 그러면 얘가 이에이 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이 되겠고, 이로 묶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 플러스 사 마이너스 사에 플러스 십육이 되겠고, 얘는 이의 a 마이너스 이의 제곱에 요렇게 하면 마이너스 팔이고 여기까지 하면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를 그리면은 얘가 이 콤마 팔인데 최소값 제일 아래쪽이다, 그치? 그래서 얼마? 팔이다. 정답 오 번 이렇게. 자, 두 실수에 엑스와이가 있습니다. 자, 보니까 어? 뭐 하면 돼? x가 있으니까. 근데 x를 또 제곱하면은, 자, 보세요. 얘를 x로 정리하면 일 마이너스 y 제곱되고 얘를 x에다가 대입해버리면 제곱하면 y의 네 제곱 되지. 근데 네 제곱인 건 우리는 아직 안 배웠잖아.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뭐라고 정리할 거면 y제곱이라고 정리할 거야. 그럼 y제곱이 일 마이너스 x제곱이 일 마이너스 x다라고 할 거야. 그리고 y제곱 대신에 대입하는데, 자, 이때 주의하는 거, 얘가 제곱이야. 어떤 실수를 제곱하면 항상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 그래서 여기서도 우리가 범위가 나오는데 y제곱이 일 마이너스 x니까 일 마이너스 x가 항상 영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고 x는 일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범위가 등장을 해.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y제곱인 y제곱은 일 마이너스 x라는 것과 x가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사실이 두 개가 알 수 있어. 자, 그래서 구하라는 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와이 제곱인데, 자, 마이너스 x제곱이고 <clears throat> y제곱이 일 마이너스 x니까 y제곱 대신에 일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이고 이렇게 곱하니까 마이너스 사엑스 플러스 사가 되겠고, 자, 표준형 만들자. 그럼 여기가 사엑스가 되겠고 반의 제곱이니까 사 마이너스 사 플러스 사가 되겠고, 그럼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에 플러스 팔이 되겠죠. 그래프를 그리면은 요렇게 생겼고 여기가 얼마야? 마이너스 이 콤마 팔인데 x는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 일이 어딨어? 마이너스 이보다는 좀 더 크니까 이쪽에 있다, 그치? 그러면 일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요렇게 생겼다는 거야. 우리는 작으니까 왼쪽으로 가야겠네. 그때 뭐를 구하라? 최대값을 구하라. 그러면 최대값 제일 높은 데 있으니까 결과적으로 얼마? 팔이다. 요렇게 하면 되겠죠.